안녕하세요. ABank의 자존감 높여주는 여자 아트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술가 상담소는요, 다양한 예술인들의 고민을 듣고 4년차 자존감 코치 아트비와 함께 고민을 공감하고 해결될 수 있도록 돕는 곳입니다. 그러려면 사연이 필요하겠죠? 아래 메일로 사연 꼭꼭 보내주세요. 저희가 정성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9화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30대 글 쓰고 작사하는 작사가 겸 작가입니다. 저는 저의 생각을 외부로 표출하기보다는 내면으로 느끼고 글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매일 일기를 쓰고 생각이 많아질 때면 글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중학생이 되어서는 블로그를 시작했고 성인이 되어서도 브런치를 매일 발행해요. 이렇게 글로 표현하는 게 일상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직업도 이쪽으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서정적인 음악에 제 가사가 들어가면 그게 또 그렇게 기분이 좋고요. 제가 연재하는 글에 댓글이 폭발할 때면 그 하루가 찬란해져요. 제가 이 맛에 너무 길들여진 걸까요? 저의 글은 대부분 다크한 소재를 다룹니다. 이별, 질병, 혹사, 우울과 같은. 그런 글과 가사가 많이 사랑을 받다 보니 어느 순간 저를 행복하게 두려 하질 않아요. 행복하면 글이 안 써질까 불안하달까요? 제가 우울하고 불행할 때 글이 더 미친 듯이 잘 써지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하루의 감정 기복이 들쭉날쭉이에요. 심리적 정신 소모가 너무 큰 하루하루를 지내다 보니 삶 자체가 피폐해집니다. 이제는 행복해도 글이 잘 써지는 예술가가 되고 싶은데 저를 자꾸 불행으로 내몰려는 습관 때문에 너무 괴로워요. 어떻게 하면 행복한 순간에도 글이 잘 써지는 예술가가 될 수 있을까요? 아, 네, 사연자분. 글에 대한 사랑이 너무 잘 느껴지는 사연이었습니다. 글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 불행의 구렁텅이 속에 나를 내몬다라는 말씀이 너무 안타깝게 느껴졌는데요. 제가 그 행복한 감정 속에서도 글을 잘 쓰시기를 바라면서 세 가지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글을 너무 잘 쓰려고 하지 말자입니다. 네, 압니다. 글 너무 잘 쓰고 싶죠. 매번 좋은 글을 쓰고 싶은 거 너무너무 잘 압니다. 예술가분들이 다 그래요. 나의 예술이 늘 좋았으면 좋겠고, 늘 최고였으면 좋겠고. 근데 그러기는 사실 어려워요. 내가 어느 순간 행복하기 위해서 했던 예술이 이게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예술을 하는 순간부터 좀 과도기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나를 혹사시키는 과도기요.
네. 물론 그런 과도기도 필요하죠. 내가 언제까지나 행복한 감정을 가지고 글을 쓰겠어요. 그쵸? 언제까지나 내가 좋을 때만 글을 쓰고 행복할 때만 예술을 하겠어요. 이게 나의 업이 됐는데, 그쵸? 내가 불행하고 힘들 때도, 내가 괴로울 때도, 글을 쓰기 싫을 때도 하게 되는 게 네, 예술이라는 업입니다. 그쵸? 업이라는 게 그래요. 내가 이걸 업으로 가져간 순간에는요, 어느 순간에도 내가 이걸 일로서 해내야 되는 순간들이 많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때를 조심하셔야 해요. 네, 이 과도기에 잡아먹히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요, 내가 언제나 늘 완벽한 글을 쓸 수 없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첫 번째, 그걸 인정을 했다면 두 번째는요, 뭘 하셔야 되냐? 늘 같은 자리에 존재하셔야 합니다. 내가 나를 예측할 수 있어야 하고요, 누군가가 우리 사연자분을 예측할 수 있어야 해요. 제가 어떤 책 속에 그런 글을 봤어요. 작가라는 직업을 가졌다면 내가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얼마만큼 투자를 해서 이 글을 쓰겠다라는 루틴을 만들어라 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 이유는요, 우리 사연자분처럼 내가 어떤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 있어도 언제나 글을 쓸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함입니다. 이분은 어떻게 했냐면요, 매일 아침에 7시에 일어나요. 그래서 1시간의 산책을 합니다. 산책을 쭉 해요. 그리고 나서 자신의 작업실 책상 안에 들어가요. 네, 책상 앞에 앉아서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몇 시간 동안? 딱 2시간 동안. 처음에는요, 산책하고 돌아오는 것도 어려웠고요, 7시에 일어나는 것도 어려웠대요. 그리고 2시간을 앉아서 매일 글을 쓰는 것도 어려웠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 나의 뇌가 7시부터 8시까지 산책하고 돌아와서 8시부터 10시까지는 글을 쓰는 시간이구나를 인식한 순간부터는요, 그 시간에 글이 미친 듯이 잘 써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우리 사연자분도요, 내가 뭐 어떤 감정이든 어떤 상태이든 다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장소에 원하는 시간에 얼마만큼 글을 쓰겠다라는 것들을 정해두시고, 네, 이 과도기에 지지 마시고 맨날 맨날 글을 잘 쓰려고도 하지 마시고 그냥 그 자리에 존재해서 글을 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언젠가 이분처럼 이 시간만 되면 영감을 받는 그런 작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네, 두 번째는요, 건강한 마음이 건강한 예술을 만든다 입니다. 네, 불행할 때 글이 잘 써지는 거 너무 공감해요. 저도 글을 써봤던 사람이고, 저도 저의 불행을 막 글로 쏟아내봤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행복이라는 감정보다는 불행이라는 감정이 글로서 더 잘 표현된다라는 걸 너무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예술가는요, 사실은 이 트라우마나 불행 속에 있는 나를 끄집어내는 것보다 내가 어느 상태에 있어도 나의 예술을 펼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나만의 예술을 펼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요, 우리 지금 사연자분이 점점 삶이 피폐해지잖아요. 이 불행이라는 요 감정으로 언제까지 글을 쓸 수 있을까요? 사람이 어떻게 매번 불행해요? 행복한 일도 생길 수 있잖아요. 그죠? 행복한 감정을 들게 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 사건이 생길 수도 있는데 언제까지나 그 사건을 부정하겠냐고요. 언제까지나 이 달콤한 불행이라는 이 소스를 가지고 글을 쓰겠냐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건강한 예술을 하려면, 정말 나다운 예술을 하려면요, 내 마음부터 건강해지셔야 합니다. 건강해진 다음에 이 건강해진 내 모습을 가지고 예술을 표현할 줄 아셔야 해요. 그러면 또 새로운 장르가 열릴 수도 있고요. 정말 지금보다 더 좋은 글을 쓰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불행이라는 감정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요. 그냥 불행으로 글을 쓰는 건 감정의 나열일 수 있어요. 정말 좋은 퀄리티의 글을 쓴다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나의 감정을 너무 해소시키고 싶어서 쓰는 글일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요. 정말 내가 이 글로써 나라는 사람을 알려야지, 내가 이 글로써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예술의 가치를 널리 보급시켜야지, 이런 생각으로 글을 쓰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 사연자분의 정신 건강부터 챙겨보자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세 번째는요, 행복 정서 기록을 해보자 입니다. 우리 사연자분이 불행에 대한 정서 기록은 정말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불행을 다채롭고 다른 타인이 느꼈을 때도 내가 느낀 불행인 것처럼 서술을 할 수 있는 능력은 굉장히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행복에 대한 정서 기록도 이 불행에 대한 정서 기록만큼 해낼 수 있는 역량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하실 거는요, 내가 이 행복이라는 정서를 매일매일 기록을 해보는 거예요. 나만의 표현 방식으로. 오늘 내가 어떤 행복을 느꼈지? 작고 사소한 행복도 상관없어요. 오늘 내가 아이스크림을 먹었는데 이게 참 행복하더라 라는 거를 글로 써보는 거죠.
아이스크림 이러면서, <laughs> 그쵸? 글로 써보고, 또 오늘 어떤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데 이게 참 난 너무 행복하더라, 이런 것들을 정서 기록을 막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불행을 표현하는 방식처럼 행복을 아주 다채롭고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예술가가 될 수가 있겠죠. 충분히 가능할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우리 사연자분의 글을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 속에서 불행만 잘 서술하는 예술가가 아니라요, 나만의 행복도 잘 서술하고 타인에게 그 기분을 업해줄 수 있는 글쓰기가 가능한 예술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말 행복하게 글을 쓰는 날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연이 필요합니다. 아래 메일로 사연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